지금 이곳은 사천 진널 방파제 옆에 있는 석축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정도 됐고요. 오늘은 오전 아홉 시 반이 만조입니다. 그래서 물이 덜 차고 있고요. 어, 오늘은 비 예보가 있었기 때문에 하늘에는 계속 구름이 잔뜩 껴 있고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파도는 생각보다 잔잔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낚시를 하러 오신 조사님들이 몇 분 계시는데요. 벌써 두 분 정도 어, 감성돔 살림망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오늘 또 예상하는 어종은 감성돔하고 숭어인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오늘 감성돔을 한번 잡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어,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오신 조, 조사님들이 다 어, 제 동영상을 보고 오신 조사님들이 많은데요. 어, 하여튼 이 주변에 쓰레기는 좀 음, 이렇게 무단 투기하지 마시고 어, 회수해서 저 입구 쪽에 가면 분리수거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쪽까지 수고스럽더라도 쓰레기를 처리해 주시면 어, 이 방파제가 낚시 금지 구역이 지정이 어, 안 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지역 주민들의 이제 원성이 조금씩 커지고 있거든요. 어, 우리 낚시하는 사람들이 쓰레기를 워낙 많이 투기하기 때문에 아, 제가 오늘 특별히 어, 이 방송을 통해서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어, 즐겁게 어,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손님 숭어 오자입니다. 딱 오십 센티미터. 와, 찌를 확 끌고 들어갔는데요. 정말 멋있습니다. 아, 아, 감성돔인 줄 알았는데. <laughs> 그냥 찌를 살림없이 확 채더라고요. 요거는 새우를 꼬리에서부터 등쪽 라인으로 꽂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 모양이 살짝 펴져 있거든요. 이렇게 했는데 숭어 오자가 입질했습니다.
지금 어, 비바람이 아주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남서풍이 초속 한 칠, 팔 미터 이상으로 불고요. 게다가 이제 만조가 다가오니까 너울성 파도까지, 그래서 여기 저쪽에 계단층까지 물이 치기 때문에 장비를 놓기도 애매하고요. 어, 낚시하는 것도 상당히 힘들고, 어, 앞, 맞바람이 불죠. 맞바람이 부니까 어, 채비 투척도 상당히 힘듭니다. 또 이런 와중에서도 열심히 낚시를 진행하는 조사님들이 아, 있습니다. 낚시에 대한 열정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 채비 투척이 어려워가지고요. 멀리 날아가지도 않습니다. 저기 사량도행 세종 일 호가 삼천포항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낚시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챔질을 손질. 어, 거기 잡았나? 아. 자, 저 사장님. 뭐야, 놓쳤어요? <laughs> 감시했어요?
감시인데, 아.
에이, 에이, 아쉽네. 정말 아쉽네. 대낮에 갈치가 나오지? <laughs> 물 갔어요, 물 갔어요. 그죠?
갈치 잡으라 해도 안 오는 이상이고.
저거는 새꼬시에 먹으면 맛있겠는데? 이제 입질이 살아나는구나.
알았어, 진짜.
그죠? 어? 여기 또 갈치 나왔네? 이야, 어떻게 갈치가 나오지? <laughs> 신기하네, 신기해. 아, 이건 너무 작다. 그죠?
야, 이 장면.
저거는 풀치인데 방금 사장님 잡으신 건 큰 건데 살려주셨어요?
안 살아가네, 얘.
아, 그래요?
저는 내장 빼가지고 바로 튀김 해야 되는 거야.
그죠? 이거 튀기든지 이거 그냥 막바로 새꼬시 하든지. 이야, 그죠?
바로 모아야 돼, 바로.
이야, 이, 이, 이빨 엄청 날카롭다.
아, 벌릴 때 빨치가 달라고.
자, 발치가 살려주겠습니다.
죽을 낀데, 야, 밤에 삼켜가지고.
아, 그래요? 아, 저기 큰 놈은 죽었네. 저 앞에 살려준 거는 바늘을 삼켜서 죽었네. 이제 갈치가 입질을 합니다. 참 신기하네요. 갈치요, 갈치. 야, 아, 또 한두 바늘 사이에 들어가는데. 아, 이런. 이거 버려도 될 것 같은데. 어, 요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안 버려도 될 것 같아.
어, 어, 야, 감시. 제발 감시. 제발. 와! 와, 드디어. <laughs> 야, 드디어 제가 여기서 감시를 잡았습니다. 감시. 야, 몇 번 입질을 했는데요, 놓쳤거든요. 아, 요번에도 바닥에 걸린 줄 알았는데, 야, 미끼를 완전히 삼켰습니다. 사이즈 보겠습니다. 오, 사이즈 와우, 이십칠. 사이즈 이십칠입니다. 대박, 딩동. 받을 때는 아, 여기는 근데 완전히 걸린 게 아니라 가지고 사장님, 아, 이게 바늘을 완전히 삼켰거든요, 얘가. 줄을 잘라야 되겠네요. 줄을 자르고. 대박. 한 번 더, 한 번 더 기념 촬영. 띵동. 여기 입질한. 어, 저기 뭐야, 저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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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감시가, 숭어가.
당신은 엄청 큰가?
감시면 오짠데, 이거.
맞다, 아니야.
감시면 오짠데. 와후! 이야, 대박. 사장님 도와드릴까요?
어이, 잠깐, 잠깐, 잠깐.
야, 저거는 삼십오 바다. 야, 이제 감성돔이 나오네. 저 조금 전에 이십칠 잡았어요.
이칠 안 되겠던데, 이것도 삼십 안 되겠다.
아니, 내가 재어봤어요. 이거 삼십 되는데, 이거. 이야. 떨쳐주세요. 제가 해드릴게. 잠깐만요. 떨쳐 놓으세요. 예, 예. 예. 와후.
맞아, 잡았다, 잡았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십칠이네. 내하고 똑같은 사이즈네. 예, 축하합니다. 와후, 언제 올라오는구나.
야, 그 제일 피곤한 게 막 굴러가는 거야. 계속 도저 돌아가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고 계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리셔야 됩니다.
저거 조만하니까 그냥 딱 있을 것 같은데.
터지면 안 되잖아요. 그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에이, 작지 않은데. 어어, 더럽봉 하셨어요?
조금 하니까 떴다.
대박. 그래도 이거 뭐야? 그래도 이거 삼십오다.
잠시만.
삼십오.
자기 그거 찍고 찍고.
어, 오자마자 하시네.
아, 난 테스트 하려고 집어넣었더니 무릎이네.
지금 전어채비죠?
예.
어쩐지 숭어들이 정신이 없어, 얘네들이.
예, 맞아요. 어제도 엄청 큰 거뭐.
그래요? 어제도 많이 잡으셨어요?
예, 숭어 한 여덟 마리.
예, 어제 숭어 많이.
다 가져가셨어요?
아, 우리 동서가 와가지고.
우리 진저 횡보.
아, 그래요? 그럼 또
이거 어떻게 챙기기라?
아, 이게 사장님 집에.
이거, 이거, 사장님.
저 그럼 딴 사람 드릴게요. 마산, 마산에서 오신 분이.
사장님.
아, 예.
아, 예, 드리세요.
예, 예. 제가 오늘 이게 망을 안 가져와 가지고요. <laughs> 하늘을 나르는 숭어입니다. <laughs> 숭어는 안 하시죠?
네.
하늘을 나르는 숭어입니다. 사장님, 숭어. <laughs> 우리 마산 조사님한테 또 선물 왔다. 선물 삼십오 센티미터. 자, 담그세요. 아니, 망, 그 망 가져오세요. 필요한 사람 가져가야지. 어허. 으허. 예, 예. 이제 막 비바람 치고 나서 이제 입질을 시작하네요. 저기, 저 조사님, 저기 조사님 뭔가 그런 것 같은데, 숭어 그런 것 같은데.
저기 조사님이 뭘 걸었나? 숭어를 걸었나? 숭어구나, 숭어. 오, 감성돔. 와, 이야, 제대로 된 감성돔입니다.
아, 예.
이야, 삼십.
안 됩니다.
삼십 됩니다. 한번 볼까요? 빵이 커서 그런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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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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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이십칠, 어, 이십오, 이십오. 야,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숭어인 줄 알았는데, 야, 감시가 나오네. 또요? 또 숭어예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laughs> 어떻게 전어바늘에 계속 숭어가 나오냐 또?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오, 와, 대박.
이걸 제가 가져갈 테니까요.
떨어지지 마세요.
무거워서
에이, 떨어졌겠다.
틀렸어요?
아, 이거 저런 날 아, 저는 낚시 가보고.
아,
숭어는 어디도 다 징그럽게 달라붙더래.
그래요?
예.
어제 비 많이 왔잖아요.
아, 비 오기 전에.
아, 그러셨어요?
예. 아, <laughs> 진주에서 동서 놀러 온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감시 한 마리 잡았는데, 살림망에 넣어놨는데, 호로록 도망갔어요.
예. 아이고, 아까워라.
감시망이 터져가지고.
사이즈는요?
한 삼십 정도요?
와. 어, 우리 사장님 히트하셨다. 뭐지? 또 숭어인가요? 전어바늘에 또 숭어가 걸린 것 같은데요? <laughs> 맞습니까? 잠깐만요.
뭐.
그죠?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우리가 놓친 놈 아닌가, 이거? 오, 점프하는 거 봐. 또 도망갔죠? 아! <laughs> 야, 이 전어마늘에는 방법이 없어. 또 그렇습니까? 또 숭어 같은데? <laughs> 숭어 맞죠? 전어예요? 숭어죠? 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다음에 새끼가 사이즈가 작아서 다행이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드디어
아유, 아유. <laughs> 사이즈가 딱,
드디어
사이즈가 딱 좋네.
큰 거 두 마리 놓치고 세 번째 성공하셨습니다. <laughs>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정도 됐고요. 어, 아홉 시 반부터 이제 썰물이 시작이 돼가지고 물이 계속 빠지고 있고요. 어, 파도는 아주 잔잔합니다. 하늘에 아직 구름은 끼어 있고요. 어, 조사님들이 많이 오셔서 어, 재밌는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어, 오전에는 뭐 비바람, 파도 때문에 낚시하기가 힘들었는데 그래도 간간히 어, 숭어, 감성돔, 갈치 뭐 이런 어종들이 계속 심심치 않게 입질을 해줬습니다. 저도 여기서 숭어 오자 한 마리, 감성돔 이십칠 센티미터 한 마리 잡았는데요. 아, 여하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기분 좋게 오늘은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